여러분 안녕하세요. 도효입니다. 날씨가 엄청나게 추워졌어요. 그래서 저도 되게 두꺼운 코트를 이제 꺼내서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어떻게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잘 지내고 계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베트남 쪽으로 해외 취업을 할 생각이었는데 코로나가 심각해지는 바람에 제가 거의 한 구 개월 정도를 백수 생활을 지금 계속 하고 있거든요. 이게 처음 몇 개월은 아, 뭐 어쩔 수 없지, 상황이 이런데 내가 가고 싶다고 베트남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쩔 수 없지 뭐 이런 생각으로 지냈었는데, 이게 노는 것도 한두 번이지 진짜 긴 시간 동안 백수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 성취하는 것도 없고 생산적인 일을 하지 않다 보니까 좀 자존감도 떨어지고 그리고 또 우울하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그러던 중에 저희 엄마가 이제 운동이라도 해라. 너 일 그래도 시작하면은 운동할 시간도 없다. 그래서 운동을 시작을 하게 됐거든요. 그렇게 제가 피티를 시작을 하게 됐는데 어, 운동을 하면서 되게 정신도 맑아지고요. 다이어트라는 목적을 가지고 시작을 하긴 했지만 제가 막 못해 나가던 동작들을 막 나중에는 근육이 생기면서 수행해 나가고 이런 성취감을 느끼면서 좀 자신감도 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코로나 핑계는 그만대고 어, 뭐라도 좀 해보자 이런 생각이 그 당시에 들었어요. 그게 이제 여름에서 가을 넘어가던 한 팔, 팔월? 그쯤이었던 것 같아요. 칠, 팔월? 그러던 중에 제가 책을 한 권 읽게 됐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책입니다. 회사 체질이 아니라서요. 사실 제목만 보면 퇴사하신 분들이나 퇴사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읽을 법한 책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백수인 저한테도 해결 방안을 제시해주는 책이라고 느꼈거든요. 이분은 이제 퇴사를 하고 프리랜서로서의 삶을 어떻게 살게 되었는지, 그때의 걱정이나 마음가짐 이런 것들이 담겨있는 책이에요. 이 책에 나와 있는 방법인데요. 여기 메리 씨가 어, 일을 그만두고 내가 좋아하는 게 뭐가 있을까? 그냥 이렇게 수첩에 써내려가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거를 보고 저도 똑같이 뭘 좋아하는지 한번 써내려가 봤었거든요. 수첩에는 되게 많이 적었었는데 그중에 내가 직업으로 삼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 하고 또 정리를 해보니까 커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무작정 그 당시에는 좀 자신감이 넘치던 상황이라서 커피 바리스타 학원에 등록을 했어요. 제가 커피를 좋아하기 때문에 수업은 되게 재밌었는데 뭔가 저는 이거를 직업으로 삼겠다 싶으면 이렇게 아이디어가 막 여러 방면으로 떠오르는 편인데 이상하게 그 바리스타 수업 들을 때는 아, 이거를 내가 직업으로 어떻게 연관을 시키지? 계속 이런 고민만 들었었거든요. 그렇게 수업이 끝나갈 무렵쯤에 또 제가 로스팅이라는 거를 알게 됩니다. 그 커피콩 이렇게 기계가 볶는 거 있잖아요. 이게 또 재밌을 것 같아서 로스팅 수업하는 거를 막 찾아서 또 무작정 수업을 들었어요. 근데 로스팅은 처음 배울 때부터 재밌고 배울수록 흥미롭고 아, 이게 직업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도 이렇게 하면 좋겠다, 저렇게 하면 좋겠다, 아, 이렇게 해도 잘 될 것 같은데? 막 이런 아이디어들이 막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 로스팅 수업을 다니기 시작하는 때부터 제가 영상을 다시 찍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은 제 백수 일상의 컨텐츠가 그다지 흥미롭지도 않고 좀 우울하기도 하고 좋은 영향을 전해드리지 못할 것 같아서 정말 긴 시간 제가 영상을 찍지 못했거든요. 제가 다시 마음을 다잡고 다시 뭔가를 시작하기까지 시간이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려서 영상을 다시 찍는 데까지도 이렇게 오래 걸려버려, 걸려버려가지고 갑자기 소식 없이 사라져서 여러분들께 너무 죄송하고, 그래도 그동안 영상에 댓글도 남겨주시고 또 제 인스타그램에도 찾아와 주셔서 안부를 묻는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그분들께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댓글은 안 남기셨을지라도 저를 조금이라도 기다려주셨다면은 어, 정말 너무 감동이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은 다섯 시 사십 분 정도 됐습니다. 이제 파운데이션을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머리에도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가볼까요?
이 차가 거의 구 년 가까이 돼가지고 블루투스 기능이 없거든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노래를 듣고 가야 돼요. 나름 아날로그적인. 도착! 가보겠습니다.
너무 졸려요. 이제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아요. 여기다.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거의 한 육 개월 정도 메이플을 꾸준히 하고 있거든요. 저한테 하나의 취미 생활이 됐어요. 저 메이플 초등학교, 중학교 때도 안 했었는데 갑자기 언제 한번 확 시작하게 되면서 너무 재밌는 거예요. 메이플이 좋은 게 게임을 한 시간 내로 다 끝낼 수가 있어서 막 제 하루에 막 몇 시간을 투자해야 되고 이러지 않아도 돼서 한 시간 하고 나면 할 게 없거든요. 참고로 저는 어, 레벨 이백삼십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 캐릭터 귀엽지 않나요? 내일도 일찍 일어나려면 오늘 한 열 시쯤에는 자야지 내일 안 피곤할 것 같거든요.
오늘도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이제 나가려고 합니다. 이게 저의 아침밥. 그리고 점심을 못하고 버스에 타니까 너무 배고프더라고요. 그래서 바나나도 하나 챙겨가려고요. 망가지지 말라고 케이스 안에 넣어놨어요.
롱패딩 입기에는 좀 버스 안에서 불편할 것 같아서 그거는 더 추워지면은 입으려고요. 오늘도 갔다 오겠습니다. 화이팅! 바이. 오늘은 화요일이라 그런지 차가 어제보다 더 없는 것 같아요. 오늘은 굉장히 고요합니다. 아, 배고파. 오늘도 무사히 도착을 해서 밥을 먹고 버스를 타려고요. 집에서 먹고 와도 되는데 근데 그러면 좀 불안해서 여기 와서 먹는 게 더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 제가 피티 시작한 이후로 아침에는 항상 계란을 먹거든요.
조금 늦어가지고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승강장 안전문이 열립니다.
여기 커피 드세요.
지금 시간은 네 시 삼십 분입니다. 너무 많이 막혀서 진짜 너무너무 오래 걸렸어요. 너무 배고파서 던킨에서 크로크무슈 사가지고 먹으려고 합니다.
지금 이게 맞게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도로에서 시간을 너무 낭비하는 기분?
운행 녹화 모드입니다.
짠! 와. 이거 친구가 저 새벽같이 나가는 거 알고 아침밥 <laughs> 잘 챙겨 먹으라고 보내줬거든요. 세상에. 대박. 와우. 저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오늘은 이거를 한번 챙겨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먹을 데가 있을까? 계란이랑 요구르트, 그리고 오늘도 바나나를 챙겨갑니다. <laughs> 아, 여기가 안 닫혀서 엄마가 여기 테이프를 붙여놓으셨어요. 완전 꽉 찼어요. 여섯 시 십 분 그 정도쯤에 나가면 시간이 딱 좋습니다.